일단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일단 고소 결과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일단 뭐 저도 얘기한 거 중에 소문이 좀 부풀려진 게 많더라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규태입니다. 일단 오늘은 조금 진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6개월의 긴 시간이 지났지만 일단 이제 오늘 결과를 통보받게 되었어요. 일단은 고소 결과는 혐의 없음으로 떴고요. 일단 9월 5일날 이제 경찰서에서 이제 조사를 받고 왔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조사를 받고 와서 9월 5일날 이제 통지서를 받았는데, 통지서에는 혐의 없음으로 불기소로 이제 의견을 올려서 송치를 했다. 이제 송치가 되면 이제 검찰에서 판단 후에 이제 처벌할 건지 안 할 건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이제 검찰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오늘 왔어요. 오늘 온 거는 귀하의 사건은 이제 처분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예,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정보보호 등 위에 관한 법률 위반, 이게 명예훼손입니다. 예, 허위사실 유포로 이제 신고를 당했더라고요. 예, 명예훼손은 혐의 없음, 증거 불충분 이렇게 나왔었고요. 예, 업무방해 또 이제 혐의 없음 이렇게 나왔었고, 상해도 혐의 없음 이렇게 해서 무죄 판결을 받았고, 혐의 없음 같은 경우에는 아예 뭐 재판도 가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여기서 없어진 거예요, 사건이. 네, 끝이 난 거를 여러분들에게 일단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위안화로 뭐 꿀 빨았다, 네, 꿀 빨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일단은 이제 위안화님에 대한 영상은 전부 다 저작권 신고를 당했어요. 뭐 본인이 하셨겠죠. 본인이 해야지 영상이 지워지니까. 그래서 영상이 싹 다 내려갔습니다. 예, 싹 다 내려가고, 그에 대한 수익은 아예 노란 딱지가 먹고 아예 수익은 1원조차 안 받았어요. 솔직히 제가 이득 본 거, 예, 이득 본 거라고 구독자 정도? 근데 뭐 와전돼서 뭐 위안화로 뭐 몇백만 원 빨았으니까 이제 그걸로 벌금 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예, 그런 거 일단 없습니다. 일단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결과가 나오면. 네. 두 번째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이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이 뭐냐면 이제 본인이 유튜브에 직접 올리신 영상이에요. 예, 그분이 직접 올리신 영상인데, 이 부분도 보면 0.2배속인데 정확히 270도를 돌아서 한조에게 고정이 되죠. 규태님, 근데 이거 그 슈퍼플레이 아니에요? 뭐 슈퍼플레이로 또 나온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 겐지라고 본인이 올리셨네요. 1분 43초에 나옵니다. 일단은 이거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면, 어떤 핵인지도 얘기를 안 드릴 거고, 어디서 판매하는지 이런 것도 유통 경로도 말씀 안 드릴 겁니다. 예, 일단은 어떤 핵에 있는 기능인데요. 겐지 기능. 1을 꾹 누르고 적을 쳐다보면 튕겨내기의 머리에 고정됩니다. 그 다음에 shift를 꾹 누르면 위XX처럼 가장 가까이 있는 적을 180도 회전해서 쳐다봅니다. 그리고 캡스락키를 ON하면 적피가 50이고 shift 거리 있으면 자동으로 적에게 스킬을 씁니다.
좌클은 예측이며 우클릭 풀리고 설정되어 있습니다. 용검 시에 우클을 누르면 적을 정확하게 쳐다봐줍니다. 용검 시 시프트를 누르면 순간 다른 적에게 회전하여 넥스X처럼 스킬을 쓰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는데 비슷하죠? 예, 뭐 저 기능들은 다 on off가 된다고 합니다. 일단은 1부터 6까지 다 on off가 된대요. 그냥 튕겨내기나 시프트를 뭐 쓰고 싶으면 그냥 그걸 켜서 쓰면 되는 거예요. 예, 뭐 꾹 누를 필요도 없이 그냥 그걸 안 쓰고 싶으면 뭐 풀면 돼요. 이거로 인해서 이제 좀 제가 아까 보여줬던 클립이나 아니면 본인의 클립에 대한 증거 뒷받침이 되겠죠? 일단 저는 아직까지는 의심이 풀린 게 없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해명 영상이라고 올린 영상조차도 약간 이해가 안 되고, 약간 솔직히 그냥 확실하게 좀 말하고 싶은 거는 본인이 영상 올렸을 때 뭐 다시 재현하기 힘들다 그런 걸 약간 왜 그러냐 이런 식으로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저는 해명 영상을 봤을 때 훈련장에서 진짜 뭐 하나 싶었어요. 진짜로. 훈련장에서는 진짜로 다 프로게이머고 랭커지 한 명씩 또 도는 거? 예, 훈련장에서 진짜 누구나 다 해요. 그냥 감도 높이고 이렇게만 해도 돼요. 그냥 마우스 이렇게만 해도 돌아가요. 예. 일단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일단 고소 결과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예, 일단 뭐 저도 얘기한 거 중에 소문이 좀 부풀려진 게 많더라고요. 예, 뭐 여혐? 일단 한 적 없습니다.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여혐을 하는 사람을 싫어하지 여혐을 하지 않아요. 일단 저는 뭐 1년, 2년 전 영상만 봐도 여혐을 하는 사람한테 오히려 욕을 하지 여혐을 제가 한다? 말이 안 되죠. 저는 애초에 사상을 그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솔직히 이 문제도 제가 또 언젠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어요. 예, 너무 심하고, 예, 제 방송 채팅창만 봐도 좀 미개한 분들이 존나 많았어요. 여성분이 뭐 메르시를 픽하자마자 막 이러면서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얘기를 하고 싶었고, 저도 뭐 방송할 때 막 팀원들이나 막 시청자분들이 막 이러면 바로 욕박아요. 미친 새끼인가 이러면서.
원챔은 원챔이야.
뭐야?
꼬르시 꼬르시.
버릇이라는 말 단어 알고 쓰시는 거죠?
도겸.
보르시라는 성차별을 쓰면 안 돼. 원챔은 욕해도 되는데 병신아.
그리고 그 여성분.
루시필 루시필.
그래 규태형. 교육을 못 받았어.
예, 그리고 뭐 여자라서 잘하니까 뭐 질투한다? <laughs> 이것도 좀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요. 예. 뭐 그리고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뭐 저도 진짜 페이스북 메시지, 인스타 DM, 뭐 트위터, 그 다음에 뭐 DC인사이드에 진짜로 근래 욕 엄청 먹었습니다. 진짜로 메일로 뭐 살해 협박도 받았고, 예, 저도 이제는 진짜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하려고요. 예, 뭐 몇 명은 지금 진짜 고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너무 심한 욕들이 많더라고요. 뭐 가족까지 건들고 뭐 부모님이 뭐 그렇게 가르쳐서 그렇냐, 약간 순화해서 말한 거예요, 이거는. 예, 뭐 저희 아버지가 뭐 한남이라느니, 예, 뭐 한남 자식이 그렇지 막 이러면서, 어우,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저도 좀 6개월 동안 힘들었어요. 저도 이제는 좀 가만히 안 있으려고요. 예, 확실한 거는. 네, 뭐 DC 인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뭐 겐지 갤러리라던가, 예, 아니면 뭐 트위터라던가, 일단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로. 예, 제 글 지금 찾아봐도 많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고소 결과 나오기 전까지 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일단 뭐 할 얘기는 많은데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어떤 의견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은 확신합니다. 저는 네, 제가 확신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네, 증거를 충분히 뒷받침했고요. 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